자, 푸스펜의 집에 대해서 우리 동서가구인 남동오 대표께서 짧게 1분 안에 가급적이면 줄여서 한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.
푸스펜의 집은요, 제가 한 6, 7년 전에 가구를 팔다 보니까 제 집에 와서 가구를 샀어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눈물 나는 얘기를 해요. 6명의 그 부모가 없이 사는 애들을 푸스턴 수녀님이 키운다고. 그래서 그 얘기 듣고 바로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가구를 팔아서 그 다음부터는 후원자가 돼가지고 제 손에 돈이 10,000원이 있으면 5,000원을 가지고 달려가고, 또 제가 자다가도 생각나면 사과 한 박스 가져가고, 또 제가 진짜 배부르지 않고 내가 배고플 때도 항상 달려갈 수 있는 집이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인연을 맺어서 그 집을 제가 나름대로 혼자 계속 하다 보니까 그 후원도 많이 하고 또 다른 분들한테 많이 협조도 해가지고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춘의동을 걷다가 수녀님 만나면 저는 땀 막힙니다. 그냥 저를 안아주고 고맙다. 아이고 고맙다 고맙다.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을 제가 후원에 조금이라도 해줬으면 어떨까. 그리고 여러분들도 혹시 저하고 이런 생각이 있으면 제 주머니에 좀 넣어주시면 하나도 제가 안 가져가고 하나도 안 가져가고 갖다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